자, 오십칠 번을 봅시다. 오십칠 번은 음, 어, 여기 삼십 도고 어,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건 알고 있지 얘들아? 구십 도니까 여기가 이백이면 얘는 사백이 돼야 되겠다. 그치? 사백 미터. 그래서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에 나온 건 뭐냐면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P다 라고 했어. 그래서 얘가 M 대 이거 전체가 N이다. 다른 색깔로 여긴 해볼게. 이번엔 어 어디 갔어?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 Q라고 했으니까 이게 N, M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. 맞아. 이렇게 된다. 음, 그러면 구해봐야지 뭐. 우리 여기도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을게. 다른 방법으로 좀 살짝 해볼 수도 있겠지만 이 단원 자체가 이제 내분 외분점과 관련된 단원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야. 어, 일단은 어디 길이 하나 설정을 해봐야지 뭐. 자, 선생님이 한번 해볼 건 뭐냐면 지금 이게 M 대 N이거든. 그럼 길이를 이렇게 설정을 해보자. 여기 있는 에이피 길이 있지. 여기를 우리가 X라고 한번 해볼게. 몰라도 관계없어. 그러면 얘는 사백, 여기가 이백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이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. 왜냐면 얘랑 이백이랑 X랑 더해서 사백이 돼야 되는 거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이거 가지고 식은 다 세울 수 있겠다. 빨간색으로 표현한 거 가지고 식을 세워볼게. 그럼 걔는 뭔데? 에이피의 길이 대 빨간색이 너희가 볼 때 잘 보이니? 그 다음에 피비의 길이는 M 대 N 이래. M 대 N 이래. 그런데 에이피의 길이가 뭔데? X 대 어, 피비의 길이는 얼마야? 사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니? 사백 마이너스 X 이렇게. 이렇게 식을 하나 세웠고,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한 것도 식을 한번 세워볼게. 이번엔 에이큐 대, 파란색이 좀 잘 안 보일라나? 에이큐 대 말로 하고 있으니까 어, 자, 큐비는 자, 에이큐 대 큐비는 N 대 M이래. 자, 그러면 에이큐의 길이는 뭔데? 이백 더하기 X지?
그 다음에 큐비면 얼마야? 이백 마이너스 x다. 이렇게 되겠니? 두 가지 다 이용해서 지금 식을 세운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까? 자, m 대 n이라는 것이 우리는 x 구하면 될 것 같거든? m 대 n이다 라는 것은 여기선 x 대 사백 마이너스 x인 거고, 여기서 볼까 얘들아? m 대 n이니까 m 대 n인 거지. 그러면 얘 대 얘인 거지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된다는 얘긴 거야? 뒤에 거 먼저 써야 되겠네. 이백 마이너스 x 대 이백 플러스 x야. 이렇게 되겠지. 아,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 나니까 x값을 구할 수 있겠다. 그치? 그럼 x값만 구하면 m 대 n은 금방 구하는 거다. 자, 이거 내항 외항 하면 어떻게 돼? 굳이 이 차 방정식을 줬어야만 될까? 마이너스 육백 엑스. 그지? 마이너스 육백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팔 영 영 영 영은 자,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네. 그러면 이백 엑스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뭐 이천 사라지는구나. 그치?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지우고, 그러면 팔백 엑스는 팔만 해서 x는 얼마가 되겠어? 백 이렇게 되겠지. 다 했네. 그러면 자, 봐라. x 여기든 여기든 아무데나 넣으면 되네. 아니면 여기다 넣어도 되고. 아무데나 너무 많이 해서 탈이지 뭐. 여기다 넣을게. 여기다 넣을게. x가 백이야. 그러니까 m 대 n은 x에다 백 넣어봐. 그럼 백 대 삼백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일 대 삼인 거야. 구하라는 게 뭔데? m분의 n을 구하래. m 대 n이 일 대 삼, 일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지. 일 대 삼 이렇게. 그래서 삼이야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뭐. 되지 얘들아? 뭐 특별한 뭐 문제는 아니었고 그냥 내분 외분점 했던 거를 이용해서 식을 세웠다면 그렇게 어렵게 뭐 풀릴 만한 문제는 아니지. 정리 잘 해두자.